못 쓰고 죽었네. 아이씨.
더블 킬?
뭐야, 짜장 뭐야.
뭔데 영상이? 영상 좀 볼게요.
아이고, 어제 가만히 있어. 저 앞에
아, 이거네.
이것도 클릭해야겠다.
와우. 아니 이거 왜 클립 저장해?
아니 와우가 아름님 잠깐 얘기하십시다.
아니 이거 왜 갑자기 이때 꺼내는 거야?
제 앞에 있다 했죠. 그렇죠.
왜 아 근데 이게 그게 아니라 갑자기 영상이 나와가지고 딱 봤는데 섹시한 여자가 나오고.
그래, 나 왜 가만히 있어.
야! 아르 정신 안 차려? 이한아름? 아, 나 정신 못 차리네.
어.
가자.
나이스! 좋았어, 좋았어. 잡았어, 잡았어.
가자
뭐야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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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왜 안 가고 있나? 야, 안 온다고?
아씨.
야, 안 온다고? 무빙으로 피해주고, 무빙으로 피해주고, 무빙으로 피해주고. 가자. 왜 자꾸 오는지 모르겠어, 솔직히.
이거.
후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인사 노래 바뀌었어요.
오!
일단 또 바꿀 거예요, 다음 달에.
소리 나.
와.
이거 왜 이래? 이거 그 자아가 무게감 느껴진 것 같아. 정신 놓으셨는데?
아우, 숨차.
뭐야.
아, 오케이. 오케이, 다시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연장 뭐.
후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아니, 잠깐.
아, 다행이다. 연장.
아, 형님. 그 노여움을 푸시고요, 형님. 연장이라고요? 2시까지요? 그렇지.
더 즐겁게 해야지.
아니야, 형님. 나 진짜 열심히 했어요, 쪼리님. 아, 연장 좀.
이거.
좀 같이 가줄래요? 좀 같이 와줄래요?
와, 헤카림 보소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쪼리님, 감사합니다.
약속은 어제인지 뭐. 근데 그거는 내 사정인 게 맞아. 맞아요. 내 개인적인 사정이니까.
대관동이, 아, 대관동이 썼어야 되는데.
그냥 얘기한 거 뿐인데 우리 찌리님 이렇게 쉴드 써주니까 기분이 좋네요. 방종 2시까지요. 와, 뺏었어! 뺏었어! 바론!
오, 오, 나이스, 나이스. 아, 못 먹었어, 1초 차이로.
뭐야!
잘못 눌렀다. 잘못 눌렀다.
지렸나?
아, 씨, 제발, 씨. 제발 짜증나, 진짜. 아, 스킬이 안 써줘. 아, 미친, 진짜.
와, 저 좋았다, 저 좋았다.
와, 뭐야.
버그야? 아, 나 짜증나네.
자이라한테 끌고 간다고? 초가스 안 될걸? 나 초가스래. 저 럼블 안 될걸? 럼블 안 될 거야.
와,
쉴드가 너무 좋아서 내가 잡아야 돼요.
와, 카르마 쉴드. 씨. <laughs>
진짜 미쳤다.
일단 지금 아직은 없거든요?
와, 딜 무엇?
직장인스타님 피사시부리니.
또라이네.
제발.
아, 안 된다. 안 된다. 대기하고 있으면 로테 돌리면 되니까.
공 끌고 와야 돼! 아,
헤드맨.
와,
수은 같네? 아, <laughs> 아, 내 돈!
제발. 아, 나이스.
<laughs> 늦었어.
나이스, 나이스.
잡았어, 잡았어.
아, 초가, 이거 스카너 너무 사기다. 일단 자리는 있어요. 지금 풀 파티긴 한데, 받으면 되지.
네로미 핫.
제발, 대관동이!
아, 씨.
뭐.
가자, 가자, 가자.
아니, 아니, 신짜오 딜 봐.
와.
와, 씨발! 존나 세! 짜장 왔다! 짜장 왔다!
짜장 배달, 짜장 배달.
짜장 킬각? 킬각? 제발. 죽었는데? 오, 잡았어. 와, 피업봐.
오, 와, 피읍 봐.
와, 피업 뭐야.
와, 와.
<laughs>
나 개쎄! 저 카르마하고 같이 다니니까 답이 없네.
아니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제발, 끝나면 안 돼.
한 봐줘.
아, 끝났다.
궁으로 끌고 가! 궁으로 끌고 가! 아이씨, 끝났다.
까비.
<laughs> 저 개미지옥이야.
잡았다, 잡았다.
<laughs> 저 개미지옥이야, 씨.
나이스. 아, 아쉽네.